자, 조원진 대표님 오셨습니다. 오랜만이에요. 카메라 조금 더, 더, 더 뒤로 더 물리세요.
음. 호프라니 여기까지 돌려야 돼. 동그라미 이쪽까지. 나눠 가지고 카메라 들어.
뒤로 요 원바퀴까지는 내요.
어, 그 정도 쓰면 되겠어.
원바퀴까지 내고. 네, 조용환님, 경범수님, 크리스티나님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좀 뒤로, 뒤로, 원진장 뒤로. 옆에, 옆에를 라인, 줄을 보시고 좀. 이제는 알아서 해야 돼, 알아서. 아, 화면 멋지다. 뒤로 물리네.
중간에, 중간에 계시면 뒤에 분들 안 보이십니다.
자, 카메라맨은 전면으로 좀 다니지 마세요, 카메라맨들.
중간에는 좀 벌어주시고,
가급적이면 전면으로 좀 다니지 마세요.
중간, 중간에는 좀 펴주세요. 펴요.
조금만 더 뒤로 와요. 뒤로 와도 돼. 조금만 더 뒤.
아니. 같이 와도 돼요. 아, 예, 벌써. <laughs>
신봉 친중 세력 속결.
예.
정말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을 이어져 온 뜻이 박근혜 대통령님이 이루시려고 했던 일입니다.
다 안 나오네.
우리 좀 중앙으로
잠깐만요. 버퍼가 또 심한 모양인데. 버퍼가 심해요.
아까, 아까부터 버퍼 있었어.
버퍼 심한가요?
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.
끊었다 갈게요. 끊었다 갈게요.
자, 여기는 들어오지 마세요.
방송이 지금 막
넉넉한 거리 좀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까 인천 중구청에서 나와서 부탁을 하셨는데요. 넉넉한 거리 좀 유지해 주세요.
네, 우리 하창수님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영민민정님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예, 정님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여기 버리는 차가 좀 빌려가지고 베이스가 있고.
알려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 한 시 정각에 인천 상륙작전 승전 제칠십일 주년 친북 친중 세력 척결 자유통일로 가자는 우리공화당의 기자회견이 시작될 예정입니다. 잠시 후 한 시 정각에 시작될 예정이오니 많은 분들은 어, 핸드폰을 진동 또는 무음으로 미리 행사에 지장 없도록 어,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시민은 지금 뭐 찍고 있나? 어? 이게 뭐야? 녹화 촬영 다른 사람들 갈 때 사무실에서 바쁜 사람이 그거 들고 앉아있다. 어? 자, 자네가 그거 찍을 시- 시간이 되나?
조금만 뒤로. 씨씨티비 하고 조금 멀리 이 라인.
원진장님.
알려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 한 시 정각에 행동하는 우파정당, 자유민주주의 체제수호정당, 우리공화당의 기자회견이 시작될 예정입니다. 인천 상륙작전 승전 제칠십일 주년 친중 친북 세력 척결하고 자유통일로 가기 위한 이 기자회견에 많은 분들의 참석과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 한 시 정각에 시작될 예정이오니 모두 자리를 지키고, 어, 핸드폰 진동 또는 무음으로 바꿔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길 당부 말씀드립니다.
방송 끝나고 바꿀게요. 시간이
따지겠어, 주문에 따라.
응? 주문에 좀 따지겠다. 이거 드린다고 했더니 깜빡. 어, 나도 얘기 안 했어. 뒤에 뭐야? 그러고. 저거 공부가 끝나고.
이성훈, 이성훈. 네. 인원이한테 빠져. 아, 그럼 그 자네 그거 들고 있어. 자네 충분히 그거 들고 있어. 아니, 그 이성훈 태우고 들어라. 아니야, 됐어. 깃발 들어. 아, 깃발이 아니고 이성훈 태우가 그 현수막 들어. 그 다음에 저쪽은 깃발 들고 태우기. 그 얘기하라고, 어?
아, 깃발이 저리 좀 붙어야지. 음,
태극기하고 저기 장기 포함해서
음.
장기가 저쪽 빠져. 장기 들어.
잠시 후 삼 분 뒤 한 시 정각에 행동하는 우파정당, 자유민주주의 체제수호정당, 우리공화당의 기자회견이 시작될 예정입니다. 지금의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번영의 역사를 가능케 했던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 그 승전 제칠십일 주년을 기념하여 이곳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, 이, 이, 이 땅에 내린 축복이자 자유의 승전의 기록을 여러분들 함께 기념하고 그리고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 한 시 정각에 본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